뒤에 뭐라고 나오죠? The, 그죠? Chewing gum 네? Has, 그죠? Has a little nicotine in it. Nicotine in it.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했었던 거 또 나왔죠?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 여기 안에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Cigarettes have a drug in them. Cigarettes have a drug in them. The chewing gum has a little nicotine in it. 그러니까 chewing gum 안에는 니코틴이 소량 들어가 있습니다. Little nicotine in it. 이런 식의 모양이란 말이에요. 자, 이거 암기 문제 한번 넣어보고요. 연습 문제 한번 보죠. 자, 문에는 팻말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었습니다. 뭐 있었습니다. 그럼 또 어떻게 쓰면 될까요? 문 얘기하는 거예요, 문. 문, 문. The door. 이렇게 하는 것이죠. The door had a sign on it. 이렇게 가면 붙어 있었던 거죠. 그쵸? The door had a sign on it. 사실은 on it 없어도 의미 전달에는 괜찮아요. The door had a sign. 이렇게. 그러면 the door had a sign. 그러면 문에 팻말이 하나 있었습니다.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뭐라고 써 있다고 하면 뒤에 that said 이렇게 가는 거죠. 뭐라고 써볼까요? 들어오지 마시오. 뭐 이런 거죠. 접근 금지. 뭐 이런 게 붙어 있었습니다. 딸 방에 이런 거 붙어 있으면 안 좋죠. 기분 안 좋아. 네, 그래서 막 이런 딸들 이러잖아요. 엄마 누가 내 방 치우래? 내 맘대로 내 방 들어오래? 이러면 이제 엄마가 그러신대요. 이게 네 방이냐? 이 네 방이냐? 네가 내 집 얹혀 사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laughs> 어쨌든 그렇게 되면 that said 이렇게 써 있는 요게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도 좀 전에 봤을 때 뭐 있다고 하니까 또 이제 there was 이런 것도 나왔잖아요. 틀린 건 아니지만 심심하단 말이에요. The door had a sign on it. The door had a sign on it. 그런 게 붙어 있었습니다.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The chewing gum. When smokers need nicotine, they don't smoke cigarettes. They chew the gum instead.
요거 좋은 거 나왔네요. 오늘 여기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When smokers need nicotine,
자, 이렇게 시작했죠? 자, 이렇게 when smokers need nicotine, they don't 뭐였죠? They don't smoke cigarettes 합니다. They 이렇게 나오죠. They chew
they chew the gum instead.
이렇게 they chew the gum instead.
여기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니코틴이 있어야겠다 싶으면 담배를 피우는 게 아닙니다. They chew the gum instead. Instead는 앞에 붙을 수도 있어요. Instead, they chew the gum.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러질 않고 이제 담배 안 피웁니다. 그러니까 이 모양이 딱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담배를 안 피워요. 그러질 않고 껌을 씹는 겁니다. 딱 이런 식의 모양으로 가는 게 instead예요. 다가오세요. 너무 전형적인 instead의 모양이에요. They don't smoke cigarettes. They chew the gum instead. 이런 식으로 붙는단 말이에요. 자, 이거 연습 문제 한번 있어요. 연습 문제 한번 해볼게요. 1번. 초식동물은 제가 그냥 대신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앞에 무슨 얘기가 나왔을까요? 그렇죠. 육식동물 얘기가 나왔겠죠. 육식동물은 뭐 날카로운 이빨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근데 보면 초식동물은 이빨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뿔이 날카롭습니다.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써보면 될까요? 초식동물. 초식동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좀 어려운 말이. Herbivores. 뭐 이런 말이 있어요. Carnivores. 육식동물입니다. 근데 어렵죠? 자, 말을 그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초식동물, 풀 먹는 애들. Animals who 이렇게 가면 이제 대책 없어요. 더 어려워져요, 그게. 차라리 herbivores를 외워서 쓰는 게 나아요. Plant eating animals. 쉽죠? Plant eating animals예요. Meat eating 하면요. 고기 먹는 애들이죠. 그죠? 그래서 plant eating animals 이렇게 쓰면 되겠다. Plant eating animals. 얘네 이빨이 어때요? 아, 얘네는 뿔이 있죠. Have sharp horns. Instead. 이렇게. 딱 이런 모양이에요. Plant eating animals have sharp horns instead. Plant eating animals have sharp horns instead. 아니면 instead가 앞에 붙을 수도 있어요. Instead, instead. 그렇죠. Plant eating animals have sharp horns. 이렇게. 그러면 instead, meat eating animals have sharp teeth. 딱 이런 모양으로 쓴단 말이죠. Instead 이렇게 쓰는 게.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그냥 몇 글자를 더해 넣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앞부분이 없어졌는데 어떤 얘기냐면 이 사람이 문신이 있었어요. 문신. 문신이 있었는데 문신이 어떤 문신이었냐면 여기다가 전 여친 이름을 새긴 거예요. 문신에다가. 그러면 어떻게 해요? 대략 난감하죠? 문신을 파내야 되잖아요. 지워야 되잖아요. 근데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비싸대요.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돈이 없어, 근데. 여자친구 새로 사귀었는데. 1번 긴팔만 입고 다닌다. 한계가 있잖아요, 그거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냥 여기다가 몇 글자를 더해 넣기로 했습니다. <laughs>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예요. 되게 좀 이렇게 약간 병맛 같은 그런 이야기였는데, 누구는 누구를 사랑한다 뭐 이렇게 써놨으면 누구를 사랑했던 누구 뭐 이런 식으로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몇 글자를 더해 놓기로 했다 뭐 이런 거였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냥 그러기로 했다. He just decided to 더해 넣는 거예요. Put 뭐 아니면 add 이런 거 괜찮죠. Add 이렇게. 그야말로 더해 넣는 거예요. Add some extra words instead. 지우질 않고 앞에 이런 얘기 나왔겠죠. 지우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He just decided to add some extra words instead. 이렇게. 그럼 그거 말고 좀 더 추가가 되는 단어를 몇 단어 더 넣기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instead 느낌 좀 와 닿으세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이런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첫 문장 있었죠. 첫 문장 뭐였죠? They don't smoke cigarettes. They don't 이거 있었죠. 앞에 뭐 있었지만 they don't smoke cigarettes. They chew the gum instead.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아니면 instead they chew the gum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딱 instead의 모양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instead, instead of 뭐뭐 대신에라고 이렇게만 외우지 마시고 요 instead를 요거 오늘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러시면 요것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럼 앞으로 instead 나올 때도 요런 모양으로 되게 많이 나올 것이고 그렇게 많이 외우다 보면 여러분도 이렇게 비슷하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꼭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되셨죠? 자, 그래서 간단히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요 뒤에는 내일 보겠습니다. 내일 얼마 안